안녕하세요. 공무원 퇴사 준비자 브런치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월급 모아 내 집을 마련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초부터 살았던 준공 30년 된 구축 19평 아파트에서 저희 부부는 시작했습니다. 당시 매매가는 2억 4천, 집주인이 갭 투자로 저희 전세 2억을 끼고 살았는데요. 2022년 5월 현재 5억 2천만 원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아찔합니다. 전세 거주 만 1년이 되던 해에 집을 샀기에 망정이지 그때 만약 사지 못했다면 저희 부부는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을 것입니다. 공무원 월급으로 올라가는 집값, 또 임차료를 도저히 부담할 수 없는 수준이었으니까요. 2019년 연말 우리 부부는 새 집을 계약했습니다. 매매가 4억 원 언저리의 집이었는데요. 전날 아내에게 지나간 이야기로 저 아파트는 얼마나 좋을까? 구경이나 가볼까라고 하고 다음날 오전에 부동산에 가서 그날 당장 바로 집을 계약했습니다. 제가 큰 돈이 있었을까요? 그럴 리가요. 당시 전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셨고 저희 모아놓은 돈을 보태고 또 나머지는 신용대출을 통해 잔금을 마련했습니다. 지금도 그날을 떠올려보면 너무 과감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내 집 마련에 대해 크게 관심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부동산 어플을 깔아놓고 저런 아파트는 얼마일까? 와, 저런 곳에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는 수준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우연히 방문한 부동산의 세계는 저희 부부에겐 참 낯선 곳이었습니다. 특히 매물을 보는 중간 계약금을 입금하는 2시간 내내 중개사분의 휴대폰이 불이 났었습니다. 도대체 그 매물 가격이 뭐냐? 지금 바로 입금하겠다. 매수자가 1,000만 원 더 주겠다는 경우도 있다. 등의 연락이었다고 합니다. 저희 부부는 이 부동산에서 우리를 낚아먹으려고 쇼를 하나 의심도 했었습니다. 그러다 아내와 잠깐 카페에 가서 대화를 한 뒤 그 집을 사기로 결정했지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집주인이 1,000만 원을 더 올린다고 하더군요. 다행히 부동산 중개인께서 30분 넘게 매도자를 설득하셔서 가까스로 저희는 계좌번호를 받고 그때부터 정식 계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매수한 저희 집은 이제 작년부터 입주하여 아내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참 좋지만 내 집 마련에 들어간 목돈을 만들기 위해 정말 아끼며 살았습니다. 200만 원이 채 되지 않는 월급을 130, 40만 원 정도 저축을 하며 1년에 1,500에서 1,700만 원 정도를 모았으니까요.
휴대폰은 LG 중고폰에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했고 옷은 탑텐, 행텐 등의 저렴한 브랜드에서 3만원 이하로 신발도 4만원이 넘는 것이 하나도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차는 필요한 상황이었기에 300만원 전후의 중고차를 사서 또 일일이 직거래로 저렴하게 구입해서 잘 타고 다녔습니다. 아내도 무척 검소한 편이라 명품 백은커녕 20만원 넘는 가방도 없습니다. 제가 러브캣이라는 브랜드 10만원 후반대의 가방을 선물했더니 정말 좋아해준 아내에게 참 고맙고 또 미안했습니다. 이렇게 둘 다 지독하리만치 아끼며 살아왔기에 우리 부부가 공무원임에도 내 집 마련에 성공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도 대본 용량 조절이 안 돼서 좀 길어졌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